세상에 떠도는 기묘한 괴담들. 첫 번째 이야기, 군대 유격훈련의 마지막인 담력훈련 괴담. 유격훈련 때였죠. 유격의 마지막은 담력훈련이란 거랍니다. 사회에서 귀신의 집 아시죠? 그것과 비슷한 건데 산속에 여러 장치를 해놓고 밤에 혼자서 목적지까지 가게 하는 건데 그게 생각보다 무섭더군요. 물론 다른 사람들은 별로라고 하던데 저는 좀 무서움을 많이 타는 편이죠. 귀신의 집 같은 곳에 가서도 혼자서는 잘 못 들어갑니다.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가도 저는 항상 중간입니다. 남자고 여자고 필요 없습니다. 항상 중간입니다. 좀 치사하다고 해도 어쩔 수 없습니다. 항상 중간입니다. 그 정도로 겁이 많은 편인데 그날 모든 훈련 과정을 마치고 밤에 담력 훈련을 하게 되었죠. 가벼운 마음으로 참석했었죠. 시작하기 전 줄을 지어서 있고 한 명씩 시간차를 두고 출발을 시키더군요. 그놈들이 먼저 출발하던 놈 중 하나가 교관한테 붙잡혀서 시시껄렁한 이야기를 늘어놓고 있더군요. 그래서 눕혔습니다. 다음은 벗겼습니다. 뭐 이런 내용이었는데 아마 첫 경험에 대해서 집요하게 물어보는 중인 것 같았습니다. 이런 이야기에 군인들은 즐거워한답니다. 들리는 이야기를 뒤로하고 혼자서 출발을 했었죠. 처음에는 별로 무섭다는 생각이 안 들더군요. 별것도 아니구먼 하고 가는데 중간쯤 가서 누가 밑에서 다리를 확 붙잡는 겁니다. 낮에 졸라 갈구던 그 조교더군요. 아저씨 이러지 마세요. 하나도 안 무서워요. 속으론 가슴이 철렁했지만 남자가 갑바가 있지 약소리는 못 지르겠더군요. 여유롭게 대처했죠. 그런데 그렇게 놀란 가슴이 진정이 잘 안 되더라고요. 가는 도중에 이상한 소리도 들리는 것 같고 그때부터 속도를 좀 빨리 해서 걸었습니다. 창고 가까이 왔을 때였습니다. 창고 옆으로 비탈진 곳에 큰 나무가 하나 있었는데 그 나무 위에 웬 허옇게 생긴 것이 가지 위에 서서 저를 노려보고 있는 겁니다. 순간 발걸음이 딱 멈춰지더군요. 저것이 금방이라도 덮칠 것만 같아서 한참을 노려보고 있었죠. 자세히 보니 그냥 여자 한복 같은 것이 걸려있는 것 같았습니다. 밤이라 잘 볼 수는 없었지만 창고를 지나서 나오니 도저히 혼자서는 못 가겠더군요. 뒤에 사람이 오면 같이 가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창고 밖에 앉아서 기다리고 있었죠. 좀 있으니 동기놈이 창고 문을 열고 나오는 겁니다. 그놈이 저를 보는 순간 소스라치게 놀라더군요. 시발, 거기 앉아있으면 어떡해. 놀랬잖아. 병신. 네 놀라는 모습에 내가 더 놀랬다.
서로 전라 욕하면서 같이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먼저 출발한 사람들이 앉아서 기다리고 있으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다들 시시했다는 말들을 주고받으면서 저 보고도 물어보더군요. 저도 다른 건 별로였는데 창고 지나올 때 봤던 그 나무 위에 그건 좀 무서웠다고 하니까 그런 것도 있었나 하던 표정이었습니다. 뒤에 도착하는 사람들에게 물어보니 아무도 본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조교한테 물어봤죠. 나무 위에 흰색 옷, 그거 조교들이 걸어놓은 것 아니냐고. 그런데 조교가 하는 말이 낮에 장애물들을 설치를 했는데 나무에는 아무런 장치도 하지 않았다더군요. 그렇다면 내가 본 건 나를 덮치려고 노려보고 있었는데 순간 아찔한 생각이 들면서 그날은 그렇게 지났습니다. 그런데 진짜 무서웠던 일은 다음날 일어났습니다. 유격을 마치고 마지막 복귀행 군말을 남겨둔 채 마지막 인원 점검과 장비 점검을 했습니다. 소총, 이상무, 화이바, 이상무, 군장, 이상무, 번호, 하나, 둘, 셋, 71명 번호 크에. 행군을 하기 전 장비 점검과 인원 점검은 필수였죠. 행군뿐 아니라 다른 훈련 때도 항상 인원 점검과 장비 점검은 필수입니다. 중대장이 소총하고 물어보면 대원들은 소총을 두드리면서 소총 이상무하고 복명복창을 하는 건데 이렇게 복명복창을 하면서 전체를 하나로 만드는 것이죠. 사고의 방채원에 설하나 뭘하나. 그런데 이 하나로 된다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이제부터 이야기하겠습니다. 점검이 끝나고 행군 출발지까지 60트럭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보통 복귀 행군은 40km 행군을 하는데 그때는 80km 행군을 강행했었죠. 다들 엄청난 두려움과 원망으로 행군을 시작했습니다. 오후 2시쯤 출발해서 저녁 6시쯤 저녁을 먹고 다들 힘들게 발걸음 움직였죠. 우리가 문제의 산에 도착한 것은 새벽 1시가 다 되어갈 무렵이었습니다. 훈련이 시작하기 전 중대장과 저는 미리 행군로를 답사를 했습니다. 그 산이 마지막 산이었는데 꽤 위험한 산이었습니다. 길도 없고 자칫 잘못하면 옆 산비탈로 굴러떨어질 수 있는 위험한 곳이었죠. 대략 1시간 정도 올라가면 정상에 도착하는 높이였는데 야간에는 더 위험할 것 같았죠. 바로 그 산에서 일이 있었습니다. 1시쯤 도착해서 10분간 휴식을 한 다음 다시 장비 점검을 하고 인원 점검을 했습니다. 소총, 이상무, 화이바, 이상무, 야전삽, 이상무, 앞에서 뒤로 번호 1, 2, 3, 71명 번호 끝. 그러고는 중대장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 산은 야간에 움직이기에 매우 위험한 산이다. 모두 가지고 있는 랜턴은 끄고 정상에 도착할 때까지 앞사람 군장끈 잡고 절대 놓쳐선 안 된다. 전술적 행군이라기에 어쩔 수 없이 부대원 71명은 시키는 대로 후레쉬를 끄고 앞사람 군장에 달려있는 끈을 잡고 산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위험한 곳에서 앞사람 군장끈을 끝까지 잡고 있기란 쉽지 않았죠. 다들 중대장 이야기는 잊어버린 채 부지런히 따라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이 1시간이면 도착할 정상이 3시간 4시간이 되어도 정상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중대장도 이상한 듯 지도를 꺼내어 등고선을 살피고 오르고 그것을 반복하길 한참이 지나서 중대장이 뭔가 이상한 느낌을 감지한 듯 다들 자리에 멈추라는 겁니다. 그리고는 그 자리에서 다시 장비 점검과 인원 점검을 하는 겁니다. 소총, 이상무, 화이바, 이상무, 군장, 이상무. 앞에서 뒤로 번호, 뒤에 있는 무전병은 번호 끝나면 앞으로 무전 날리라고 해. 제가 중대 무전병이라 앞에 무전은 제가 잡았고 행군열 맨 뒤에도 무전병을 두고 가는 도중에 무슨 일이 있으면 서로 무전을 치면서 연락을 했었죠. 그렇게 번호를 시작하고 하나, 둘, 셋, 67, 68, 69, 70, 72, 72명, 번호 끝. 72명 번호 끝이라는 소리가 무전기에서 들려오더군요. 이 새끼들이 정신 못 차리지. 다시 번호. 하나, 둘, 67, 68, 69, 70, 72. 다시 무전에서 들려오는 소리. 72명 번호 끝. 순간 소름이 쫙 끼치면서 중대장을 바라봤죠. 중대장도 뭔가 이상한 걸 느끼고 뒤에서 다시 번호하라고 해. 즉시 무전을 날렸습니다. 뒤에서부터 다시 번호하라. 이상. 뒤에서부터 번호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 둘, 셋, 69, 70, 72, 72명, 번호 끝. 마지막으로 제가 번호한 것이 72명으로 끝나는 겁니다. 순간 중대장 얼굴이 무섭게 변하는 것이었습니다. 다들 가지고 있는 랜턴 켜. 그리고는 중대장 자신이 가지고 있는 랜턴으로 앞에서부터 한 명씩 얼굴을 비추며 확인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중간쯤 갔을 때 한 녀석 얼굴에 랜턴을 비추는 순간 그 녀석 얼굴이 하얗게 사색이 되어서 하는 말이, 중대장님 방금 저 앞에서 한 사람이 사라졌습니다. 망치로 뒷골을 얻어맞는 느낌이었죠.
우리 중에 다른 누군가가 끼어서 같이 행군을. 온몸이 싸늘해지면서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떨리는 마음을 겨우 진정시키고 다시 행군을 시작했습니다. 가는 도중 중대장이 그러더군요. 왜 이렇게 힘든 곳에서 군장끈을 잡고 올라오라고 했는지 알겠지? 다른 부대에서도 가끔 이런 일이 일어나기도 한다. 행군열 사이에 끼어서 집단 최면에 걸리는 경우가 있어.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 그리고 장비 점검을 하는 이유도 행군 중에 물품을 잘 잃어버려서 그렇기도 하지만 가끔 행군을 하다 뒤에서 이유도 없이 총을 들어주겠다는 둥 하면서 물건을 들어준다는 거야. 나중에 물어보면 뒷사람은 그런 적 없다고 하고 그래서 장비를 잃어버리곤 하지. 우리가 정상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날이 밝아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일이 실제로 군에서는 종종 있다고 합니다. 제 친구 중에서도 이런 경우의 일을 겪은 적이 있다고 하네요. 두 번째 이야기, 인간 쓰레기. 나는 흔히 말하는 인간 쓰레기다. 처음에는 나도 그럭저럭 살만했다. 부인도 있었고 갓 태어난 사랑스러운 딸도 있었으니까. 하지만 그놈의 욕심이 뭔지 사업을 확장하려다 결국 부도가 나서 빚은 내가 다 떠안았고 부인은 딸을 데리고 집을 나가버렸다. 그 일을 계기로 나는 잘해보겠다는 마음도 쓰레기통에 던져버린 지 오래였다. 매일매일 술에 찌들어 살고 있었다. 나는 오늘도 집구석에 처박혀서 술이나 처마시고 있었다. 그때 문 여는 소리가 들리더니 어김없이 사채업자들이 찾아왔다. 그리고는 나에게 돈을 달라며 별지랄을 다하다. 내가 미친 듯이 웃어대니 사채업자들도 포기하고 나가버렸다. 나는 사채업자들이 나간 뒤에도 계속 미친 듯이 웃고 있었다. 하지만 그 웃음이 점점 울음으로 변해갔다. 지금까지의 행복한 삶, 주마등처럼 스쳐가는 지난날들. 마치 그날들이 전부 꿈인 것만 같다. 나는 더 이상 이게 같은 세상 살아봤자 뭐 하냐는 심산으로 옥상으로 올라갔다. 초겨울이라 그런지 옥상 위는 제법 쌀쌀했다. 나는 술을 벌컥벌컥 마시며 눈물을 옷깃으로 대충 닦아냈다. 그리고 옥상 난간에 섰다. 한참을 망설이던 도중 엄청난 바람에 떠밀려 결국 지상으로 떨어졌다. 떨어지면서 드는 생각은 오로지 하나뿐이었다. 살고 싶다. 단지 그것뿐이었다. 다시 살 수 있다면, 시간을 1분 전으로만 되돌릴 수 있다면. 하지만 이젠 너무 늦은 것 같다. 지금까지의 인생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간다. 내가 대학에 합격했을 때, 결혼했을 때, 마누라가 임신을 했을 때, 그리고 나는 추락했다. 세 번째 이야기, 강동구의 공포실화. 내가 고등학교 다닐 때의 일이다.
내가 이사 전 서울시 강동구에 살 때 일인데 둔촌동에 있는 디고등학교에서 3시 40분, 50분쯤에 집으로 귀가할 때의 일이다. 내 친구랑 나는 집 가는 방향이 같아서 그때 한창 같이 다니곤 했었다. 나랑 친구는 집에 갈 때 한시도 쉬지 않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나눴었는데 그러다 보면 어느새 집에 도착하곤 했다. 집에 가는 길목에는 횡단보도가 하나 있었는데 참 개떡 같은 횡단보도였다. 파란불로 바뀌는 게 엄청 느린 횡단보도. 게다가 차의 입장에서도 신호 보기 짜증나는 횡단보도였다. 신호가 개떡 같아서 알아먹기도 힘들고 거기다가 신호등의 규칙이 뭐 같아서 언제 파란불로 바뀔지 예측이 안 되던 곳이었다. 운전자의 입장에서는 신호가 짜증나고 보행자의 입장에서는 짜증나게 신호 안 바뀌는 횡단보도였다. 그래도 파란불로 변하는 때가 적어서 차는 신호를 무시하고 지나가는 경우는 별로 없었지만 보행자는 차가 없거나 적을 때 무단횡단을 심심찮게 했다. 나랑 친구는 한창 얘기를 하다가 저 멀리서 그 개떡 같은 횡단보도가 초록불로 바뀌는 것을 봤다. 물론 거리가 멀어서 포기했다. 뛰어간다고 해도 도착할 때면 빨간불이 되어 있을 테니까. 역시 예상대로 도착할 때 즈음에는 빨간불로 바뀐 지 오래. 아, 좆됐네. 기다리기 싫은데. 나는 속으로 욕설을 내뱉으면서 횡단보도 앞에서 기다렸다. 친구는 자전거에서 내리고 자전거를 잡고 나는 친구 쪽을 쳐다보면서 계속 이야기를 나누고 그렇게 한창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작은 목소리가 들리는 것이다. 가자. 나는 그 목소리를 듣고 반사적으로 시선을 앞으로 하고 횡단보도를 건너려고 했다. 불도 파란색이 되어 있었다. 빨리 집에 가서 어제 빌린 판타지 소설을 볼 생각에 서두르려는 찰나. 탁! 친구가 내 왼팔을 잡는 게 아닌가. 나는 그놈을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고 다시 횡단보도에 발을 디디려고 했다. 내 눈에 불은 파란불이었다. 탁! 그런데 친구가 다시 나를 잡는다. 야, 미쳤어. 뭐가 미쳤다는 건지. 나는 그 말을 귀담아 듣지 않고 다시 횡단보도를 건너려고 했다. 탁! 야. 그런데 옆에 있는 아저씨까지 내 팔을 붙잡는 게 아닌가. 거기다가 친구가 외치는 소리는 내 귀가 떨어져 나갈 정도로 컸다. 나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아서 둘을 쳐다보았다. 차에 치이고 싶어. 친구가 소리치는 말. 나는 의아해하면서 앞을 쳐다봤다. 그때 내 등골에 소름이 쫙 돋았다. 빨간불이었다. 그때 속으로 욕이 마구마구 떠오르더라. 그리고 좆될 뻔했다는 말과 함께 머리가 멍해지더라. 그 후 내가 집에 어떻게 왔는지 모르겠다. 친구랑 뭔가 대화를 나누면서 온 것 같은데 기억은 안 나고 그날 이후로 나는 그 통학길을 별로 안 썼다. 거기서 옛날으로 죽었는지 어떤 사고가 났는지는 모른다. 들은 적도 없고 듣고 싶지도 않으니까.
근데 내가 강동구에서 살면서 그 횡단보도에서 사고가 잦았던 것은 확실하다. 귀신이 붙었는지 뭐가 붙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횡단보도에 뭔가 있는 것 같기는 하다. 나는 귀신을 본 적도 없고 보고 싶지도 않은 사람이지만 그렇다고 그런 일까지 겪었는데 귀신의 존재를 부정할 수는 없지 않은가. 더위 먹었다고 하기엔 시원한 날이었고 잠을 안 자서 그렇다고 하기엔 내가 평소에 잠을 너무 많이 잔다. 지금도 그 횡단보도에서 사고가 일어나거나 내가 겪은 일이랑 비슷한 일이 일어나는 건 모르겠지만 그때 내가 겪었던 건 참 찝찝한 일이었다. 네 번째 이야기, 귀신 보는 왕따. 아는 형이 있었는데 학교에서 소위 말하는 잘 나가는 일진이었어요. 그리고 그 반에는 왕따 당하는 학생 하나가 있었죠. 이 왕따 학생은 집안이 대대로 신기가 있는 집안이라 자기 말로는 귀신이 보인다고 했다는군요. 어느 날 하루는 그 형이랑 친구들이 담배를 피우려고 구석진 곳을 찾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결국엔 평소에 가던 빌라 건물의 지하로 가게 되었어요. 그 빌라로 말할 것 같으면 예전에 서로 사랑하는 한 커플이 있었는데 부모님의 허락을 받지 못하고 상황이 안 좋아지자 둘이 함께 손잡고 약 먹고 자살한 곳이었죠. 그런 곳이라 사람들 발길이 잘 닿지 않는 곳이었어요. 물론 그 지역에서는 꽤 유명한 일이었었고요. 아무튼 거기서 쪼그려 앉아 담배를 피우고 있다가 목이 텁텁해진 형은 왕따한테 음료수 심부름을 시켰어요. 5분 뒤 심부름을 다녀온 왕따는 형한테 음료수를 건네주며 거기 쪼그려 앉아 있는 건 별로 안 좋을 것 같다고 말했어요. 그 말에 기분 상한 형은 그 왕따한테 욕을 하면서 때렸어요. 그리고는 다시 쪼그려 앉아 담배를 피우기 시작했죠. 평소에 그런 말 안 하는 놈이라 형은 왕따한테 물어봤어요. 왜 쪼그려 앉지 말라고 하는 건데. 왕따는 그냥 묻지 말고 그냥 나가자고 했어요. 한 번도 이런 적이 없던 놈이라 꼬치꼬치 캐물었죠. 말 안 하면 죽는다고 결국 그 왕따 놈이 말했어요. 남녀 한 커플이 지금 손잡고 있는데 내가 그 가운데 앉아서 담배 펴가지고 지금 그 커플이 계속 너 쳐다보고 있어. 다섯 번째 이야기, 노래하는 친구. 그 친구는 흥겹게 노래를 부르는 것을 좋아한다. 이 곡은 조용필 씨의 여행을 떠나요. 그 친구의 18번이기도 하다. 여기서부터는 비로 칭하겠다. 하여튼 비는 나랑 우연한 계기로 만나게 되었고 그 이후부터 만난 지 별로 되진 않았지만 우리는 알 수 없는 동질감과 같은 공감대를 형성하여 정말 깊은 우정을 나눌 수 있게 되었다. 앞서 말했듯이 비는 노래 부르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고 심지어 꿈마저 가수였다. 그 친구는 나에게 심심하면 얘기하는 게 내 노래로 사람들을 울리겠다고 외치고 다녔다. 난 그때마다 이런 미친놈 하면서 웃어젖히기 일쑤였지만 그 친구의 진심을 알고 있었다. 비는 충분히 그럴 만한 능력을 지닌 놈이라는 것. 내 앞에서나 어디서나 비는 노래 부르길 좋아했고 또 그에 걸맞게 노력을 하기도 했었다. 그리고 결국은 비는 앨범을 한 장 냈다.
앨범명은 해피엔젤 즐거운 천사 또는 웃는 천사라고 나에게 설명을 해줬다. 비는 드디어 뭔가를 시작한 것 같다고 즐거워하며 애처럼 환하게 웃었다. 아마 내 앞에서 제일 처음 그 노래를 불러준 걸로 기억한다. 내 생애 천사의 웃음을 보았습니다. 천사는 나를 따뜻하게 품에 안아주었죠. 정말 가사도 좋고 멜로디도 좋고 무엇보다 비의 음색이 너무나도 매력적이었다. 마치 빨아들이는 듯한 난 분명 대박이 날 거라 생각하고 비를 축하해주고 우리는 하루 종일 같이 술을 마셨다. 역시 예상대로 앨범은 대박이 났고 어디를 가든 해피엔젤의 곡이 은은하게 퍼져나왔다. 그러던 도중 비는 나에게 진지하게 물어왔다. 앨범이 대박나니 내가 추구하던 음악을 못하겠다고. 거대 기획사의 압박이 오고 그런 진지한 노래는 때려치우고 기계음이나 부르라고. 그렇게 압박을 가한다고 자기는 지금 심란하다고 고백을 해왔다. 하지만 내가 알던 비의 성격상 절대 그런 거에 굽힐 위인이 아니었고 내 예상이 적중하듯 비는 거대 기획사와 맞서서 홀로 싸우고 있었다. 내가 비에게 해줄 수 있는 건 그저 힘내라는 말 한마디뿐이었다. 어느 날 비는 결심을 했는지 콘서트를 열고 가수를 은퇴하겠다고 밝혔다. 콘서트는 1분 만에 모든 표가 매진되었다. 콘서트는 성황리에 진행되고 있었고 비의 최고의 명곡 해피엔젤이 나올 때는 콘서트 안에 모든 관객이 모두가 일어났다. 그리고 모두가 믿을 수 없는 장면을 보고야 말았다. 해피엔젤의 절정에 이르렀을 때 비의 머리 위로 정말 천사라고 밖에 표현할 수 없는 것이 나타났고 천사는 비를 데려가 버렸다. 결국 비의 죽음으로 콘서트는 끝나버렸고 사람들은 비가 천사마저 반한 최고의 가수라고 말이다. 그러나 그건 그들의 생각이고 내 입장에서 그 천사는 천사가 아닌 악마라고 볼 수 있다. 내 절친한 친우를 데려갔으니까. 아직도 하늘을 바라보면 비의 해피엔젤이 은은하게 내 귓가에 울려 퍼지는 듯한 느낌이 들곤 한다. 그리고 저 머나먼 산을 바라보노라면 조용필의 여행을 떠나요가 아닌 비의 여행을 떠나요가 귓가를 스치곤 한다. 노래를 부른다는 건 사람에게 감동을 주는 걸까? 여섯 번째 이야기, 장롱. 제가 어린이집을 다닐 때 저희 집은 주말 가족이었습니다. 평일엔 시청 공무원이신 엄마를 따라 시청 쪽에 있는 어린이집에 다니다가 한남동에서 식당을 하시는 외할머니 집에서 자곤 했죠. 아무튼 그날은 금요일이었습니다. 다른 날처럼 어린이집에서 퇴근하고 데리러 오신 엄마를 따라 집에 가는데 조금 다른 것은 오늘은 일주일에 한 번 아빠를 만나러 쌍문동으로 가는 날이라는 것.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쌍문동이랑 시청 꽤 멉니다. 지하철을 한 30에서 40분 타고요. 퇴근 시간대라 사람들도 많고요. 어찌어찌해서 피곤한 몸으로 집에 들어와서 오랜만에 아빠 얼굴도 보고 뒹굴고 있는데 엄마가 화가 나신 듯 할머니 집으로 가자고 하시더군요. 두 분이 싸우신 것 같았습니다.
너무 피곤했지만 엄마가 화나셨기에 아무 말 없이 따라 나섰지요. 근데 한남동까지도 꽤 됩니다. 지하철도 타고 버스도 열몇 정거장 가야 하지요. 그날은 엄마가 화나셔서 안 그러셨지만 버스 열몇 정거장을 서서 가기엔 너무 어려서 힘들었기 때문에 엄마한테 몇 정거장 남았냐고 차가 멈출 때마다 물어보곤 했습니다. 그래서 엄마는 물어보지 않아도 성질 급한 저를 위해 11정거장 남았어. 2정거장 남았다. 좀만 참자. 다 왔다. 내리자. 등을 말씀해 주시곤 했습니다. 외할머니 집에 도착하자 엄마는 늦었으니 빨리 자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그날따라 엄마가 읽어주는 동화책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동화책을 읽어달라고 떼를 쓰다가 할머니한테 옛날 이야기를 해달라고 졸랐더니 옛날 옛적에 어린아이가 밤늦게까지 안 자다가 귀신이 잡아갔다는 얘기를 하시며 누가 안 자냐 하고 바이브레이션 섞인 멘트를 날려주셨고 그게 정말 귀신이 말한 건 줄 알고 할머니 품에 꼭 안겨서 잠을 잤습니다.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잠은 깼는데 눈은 그대로 감고 있는 거 딱 그 상태였습니다. 막상 그렇게 되니까 눈을 뜨면 할머니가 말씀하셨던 귀신이 잡아갈 것만 같아서 잠을 자려고 노력했습니다. 누가 쳐다보고 있는 듯한 느낌도 들었고요. 근데 잠이 생각만큼 잘 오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버스에서 엄마가 해준 걸 따라하면서 마음속으로 11정거장, 10정거장, 9정거장 세면서 도착했다고 말하면 잠이 들 것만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 상태로 마음속으로 중얼중얼거렸죠. 11정거장, 10정거장, 9정거장. 그때 발 쪽에서 무언가 느껴지더군요. 발을 잡거나 하진 않았지만 발을 쳐다보고 있다는 느낌. 그래서 속도는 저도 모르게 빨라졌죠. 8정거장, 7정거장, 6정거장, 5정거장. 눈은 뜨지 않았지만 무언가가 저의 발로 손을 뻗고 있는 듯한 느낌이 계속해서 들었고 점점 빨라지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 할머니를 깨우거나 그 느낌으로 멀어지도록 다른 곳으로 움직여서 자려 했어야 하는데 그것보다는 빨리 새서 잠을 좀 더 빨리 자면 벗어날 수 있겠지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네 정거장, 세 정거장, 두 정거장, 한 정거장. 그러고 나서 다 왔다 라고 말하려는데 잠은커녕 눈이 딱 떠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 맞은편에 있던 장롱문이 열리는 걸 보았고 정말로 귀신이라는 존재가 제 발을 잡아당기려는 모습을 봐버렸습니다. 검은 머리를 길렀고 뼈만 앙상이 남아있던 얼굴과 손, 길고 더러운 손톱 모두 보였습니다. 너무 겁났던 저는 제가 잠을 안 자서 그러는 줄 알고 다시 정거장을 세웠습니다. 이번에는 마음속이 아닌 실제로 그렇게 말했지요.
10정거장, 9정거장, 8정거장, 그리고 장롱 안에 다리가 들어간 느낌이 들었습니다. 꿈인가? 어서 깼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했지만 이건 악몽도 아니었고 가위 눌린 것도 아니었습니다. 실제였습니다. 저는 정거장을 세다가 너무 무서워서 울면서 엄마의 발을 꼭 잡았고 엄마는 제가 발을 잡은 것에 놀랐는지 외악하면서 일어나셨고요. 고지어 왜 그래? 하시면서 제가 혼자서 장롱으로 기어들어가는 걸 봤다고 하셨습니다. 엄마는 뭐 하는 거냐면서 저를 이불 안으로 끌어당기셨고 울고 있는 절 보고 왜 우냐고 물으셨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서 아니 내가 갑자기 깼는데 앉았더니 귀신이 이라고 말했습니다. 엄마는 무서운 꿈을 꿨구나. 엄마가 귀신 없애줄게. 없어져라 없어져라. 라고 말해주셨습니다. 저도 꿈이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며 무서운 그날 밤을 엄마 품에 안겨서 지냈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발목 부분이 따끔따끔해서 보니까 무언가에 찍혀서 피가 났었더군요. 아마 귀신이 나올 때 벌컥 열렸던 장롱 모서리에 찍힌 것 같았습니다. 할머니께 말씀드렸더니 예전에 이곳이 병원이었다고 싸길래 사긴 샀는데 진짜로 그런 일이 생겼다고 신기해하시면서도 무서워하셨습니다. 그 일이 있은 후 할머니는 일주일 뒤 쌍문동 근처로 이사를 가셨습니다.